장마가 시작됐어요.
오랜만에 일 호선의 그 추억을 좀 느꼈지.
팅따오.
무알콜이 무알콜.
<laughs>
무알콜. 무알콜. 오. 오, 유튜브에서 본 그거 아니에요?
쌀이 되게 좋은 쌀이거든요.
어디 쌀이죠?
아산.
아산, 충남 아산.
이게 그 특등급이에요.
묵은 쌀 아닌가?
괜찮대. 아,
아, 혹시 그거는 배, 배달 남은.
아 이거 아, 예, 족발시키고.
아, 그쵸.
<laughs> 이제 이 고추는 어디다 넣겠어요? 된장에다 넣겠죠.
그쵸.
네, 된장에다 넣을 겁니다.
어, 어, 풋고추 아닌가요, 그거?
아, 의심하지 마세요.
근데 아까 그 건강 좀 챙긴다 하셨는데 족발 드셨나봐요?
콜라겐.
아, <laughs> 이거는 따로 쓰시는구나.
네.
아, 어?
음. 자, 여기다가 양파랑 대파랑 두부만 넣을 거예요.
음.
풋고추, 아니 청양고추.
음. 아, 마늘은 따로 다진 마늘은 안 넣어 놓으신.
아, 넣어야죠, 넣어야죠, 넣어야죠.
아, 그쵸, 그쵸.
네.
아.
아니, 두부가 없는 줄 알고
아하.
두부 냉동해서 놨거든요.
어, 두부도 냉동이 되는구나.
냉동하면 더 맛있어진다?
저 가위죠. 이렇게 반 나눠서 반씩 그 랩에 씌워서 냉장실에 넣어놓거든.
어. <laughs> 오. 야, 사람은 도구에 어.
응. 도구를 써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딱 되네, 딱 됐어.
아, 냄새 장난 아닌데?
진짜? 아, 나 너무 궁금한데?
음.
일단 닭, 그다음에 고등어.
음. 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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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아예 하나야. 오우, 야, 씨, 밥만 먹어도 맛있겠다.
알차다.
이야. 고깃집 세팅인데 이거?
혹시 밥 먹을 때 마이크 차도 돼?
음. 아, 네. <laughs>
<laughs> 마이크 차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
네.
야, 된장찌개를 한번.
음. 된장찌개 한 입. 와!
맛있어?
와! 기가 막힌다.
맛있어?
음.
맛있어?
음. 기가 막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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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란찜도. 음. 이건 좀 심심하다. 간을 안 했지. 아, 근데 된장찌개 찢었다. 와, 찢었다, 찢었어. 일단 진짜 된장찌개에 고추장을 넣는다는 건 고수의 발상이야. 고기도 되게 잘 됐는데? 찢었다. 지금 된장찌개 <clears throat> 간이 딱이다. 와.
어?
아, 근데 왜 버섯에서 치즈 맛이 나지? 음, 배추쌈도 한번. 많이 쪼그라드는구나, 근데 이거 에어프라이기 하면은.
고기 더 돌릴까?
더 돌려. 계란찜이 좀 많이 싱겁긴 하지만 <laughs> 된장찌개랑 같이 먹으면 딱이야.
아, 그래? 야, 너 경영 부전공이라 했나?
복수 전공.
왜?
취업하려고. 교사의 길은 아닌 것 같아서.
우리 이거 데펴서 반 나눠 먹을래?
응. 저거 두 줄이지.
응.
밥을 먹, 먹자.
응.
응. 너는 막 그거 찍는 거 과제하러 막
안동 가고.
안동 가고.
응. 그리고 삐뿔 나왔잖아. 아!
너네 근데 너네 과 특성상 그 막 과제물 이런 게 되게 많지.
과제 많지. 나 주에 한 세 편씩은 거의 영화 봤어. 근데 또 이제 교육적으로 의미가 있는 작품들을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영화들이 많은데 보면 재밌거든?
아, 응.
여유 좀 있으면 일 점 오 배속, 급하면 이 배속, 더 급하면 뭐 보는 줄 알아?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응.
유튜브에 <laughs>
요약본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진짜 맛있다, 근데. 고기도 에어프라이로 한 거 치고는 되게 맛있네.
뜨끈뜨끈할 때 먹으면 또 맛이 다를지도 몰라.
먹자, 먹자. 와, 이걸 다 먹네, 진짜. 나 다 먹을 줄 몰랐어. 와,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내일 점심 드시고 가세요?
먹고 가겠습니다.
점심 메뉴도 기대해 주세요.
아, 네.
한식인가요?
네, 한식이에요. 시원한 국물.